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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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김이 여기 지금 다 붙이고 가평휴게소예요.
유리가 랩을 한다. 헝, 헝, 헝.
춘천, 춘천 가는 길이에요. 차가 엄청 막히네. 네, 휴게소에서는 역시 우동. 우동인데 졸라 맛없어. 맛없어요. 이제 이거 먹고 가서 바로 가자마자 입수하겠습니다. 입수. 별로 맛없지? 맛없지? 맛있어?
그냥 먹는 거지 뭐.
음. 국물 한번 먹어볼까?
아, 나온다.
야, 진짜 가평휴게소요. 사람이 사람이 무슨 장터 같아요. 장터 지금. 사람이 미어 터졌어. 이게 차도 엄청 많이 걸렸거든요. 저 여기까지 오는데 세 시간 걸렸어요, 지금. 아이고, 맙소사. 세 시간 걸린 데다가 사람이 사람이 와, 이건 시장통에 육이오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야, 이렇게 사람들이 다 놀러 다닌다는 거잖아, 지금. 어? 지금 날씨도 추운데 다 캠핑 가거나 그러는 건데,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일단 우동 다 먹고 나가서, 여러분들 나가서 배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르르 앙. 짜잔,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방에서 짐 풀르고 지금 바깥에 오, 바람이 많이 불어요. 가을이야, 가을. 아, 가을입니다. 가을에 가을이 오면 가을이네요. 잠깐만요.
뭐 시킬 때 많아질 것 같아갖고 몇 군데는 저희가 이걸 고정시켜 놓은 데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일부러 가르마 위로나 아래로. 그러니까 이거 왜 안 움직이냐?
유리요, 사장님.
깜짝이야.
네, 왜 안 움직이냐 이렇게 막 해갖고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인기 받았어요?
그건 그냥 내비두시는 게 나아요.
네?
인기 받았어요?
네. 방 엄청 차갑던데?
어, 마이너스 자, 이렇게
오히려 금방 뜯어.
네?
마시고 카라반이
한 바퀴 돌아요.
응?
압력이 밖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문을 열 때 잘 열리긴 하는데 조금 안 돌아가면 그런 날때.
네, 그러려고요, 지금. 네, 사장님하고 인사했습니다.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절로 내려갔나? 절로 갔나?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는 완전 무장하고 겨울입니다. 겨울이에요. 여기는 지금 있는 곳이잖아요, 진짜. 모자가 날아가게 생겼어. 네, 이 앞에를 보시면 짜잔, 카라반들이 있어요. 카라반들. 카라반이 있고요. 예전에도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카라반이 있습니다. 여기는 카라반들. 여기는 수영장. 불 조심하세요. 카라반촌이에요. 여기 카라반촌. 카라반촌. 여기 보면 왕터식당. 예. 꽃들도 이제 다 지고, 아, 가을이다, 가을. 보여드릴게요. 카라반. 카라반에서 저는 카라반에서 여기는 포토존. 어, 머리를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포토존입니다. 오, 안녕. 아, 경치 어떠세요? 근데 바람이 불어서 경치가 안 보여요. 경치 어떠세요?
이쁜 경치 보여드리려고요. 아, 어, 바람 장난 아니다. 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커플들하고 사진 찍는 거야. 커플들끼리 이렇게 사진. 잘 타. 와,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이거는 지금 뭘 탈 그게 아니야. 그냥 여기 바람 쐬야 돼. 가을바람. 여러분들 가을바람. 네, 가을바람 쐬야 될 것 같아요. 어, 추워. 춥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옆에 있는 우리 현역이. 현역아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네, 우리 현역이랑 같이 지금 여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역이. 오늘 현역이는 원래 이 모습대로 다녀요. 이 가면을 항상 쓰고 다닙니다.
네,
여러분들.
네, 접니다.
네. 현역아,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네, 입이 안 움직이는 게 탈이죠. 네, 네.
허허허.
이따가 현역이랑 함께, <laughs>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저녁입니다. 저녁 야경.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바베큐 구우려고요. 지금 나왔어요. 수면 잠옷 필수. 수면 잠옷 필수. 네. 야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 떴어요. 여러분들 달 떴습니다. 네, 달도 떴고요. 짜잔, 바베큐. 바베큐. 네, 지금은 어떤 고기죠? 삼겹살인가요?
삼겹입니다.
삼겹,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그리고 또 우리가 준비한 음식. 네, 우리가 준비한 음식. 된장찌개 제가 끓였고요. 어, 목살, 삼겹살, 가리부살. 그리고 소주, 맥주, 핫식스. 네. 제 얼굴은 지금 기미를 빼가지고 이렇고. 네. 여러분들 오늘 좋은 시간 맛있는 거 먹고 토요일날 주말 가족분들과 함께 하세요. 저는 춘천의 왕터연수원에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스키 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뵐게요. 빠용.